안녕하세요 게임놀이터입니다 어둠 속에 나올로 하면은 자 제가 386XX 자 90년대 컴퓨터를 처음 접했을 때 경험한 게임인데요 자그 게임이 새로운 세대에 맞게 새로 출시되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한글이 잡히네요. 아주 좋아요. 일단, 어, 그래픽도 1080ti인데, 에픽. 최고로 잡았네요. 자, 어떤 게임일까요? 자, 옵션도 좋네요. 자 모던이 쉽고요. 올드스크리즘 옛날 당시. 스스로 알아서 해결하랍니다. 매뉴얼 그런 거 힌트도 없고요. 자 역시 원작처럼 개구리가 등장합니다. 도스 게임에서도 개구리가 등장했죠. 자 분위기는 비슷하네요. 우와. 자, 클래식한 과거 시점이군요. 현대가 아니에요. 자, 이 부분들 마음에 들고요. 당시 원작이 동소 게임 채널에서 한글화돼서 발매했는데, 당시 원본 디스켓이 있어야 했어요. 플레이를 하려면 첫 번째 장을 넣어야 됐죠. So your uncle, what's wrong with i 자막이 자동으로 잡혀서 좋네요. as in the devil. Oh, reality like He says a dark man is following him, watching him at all times. What do you make of it? It's nonsense, of course. But I'd be lying if I said it didn't bother me. You see, it runs in my family. Possession. No, detective. Deteriorating melancholy. 마치 영화한 장면 같은데요. 분위기도 괜찮고요. 열이도다 도스 게임은 그냥 책을 읽는 방식이었어요. 책을 찾아서 You mentioned the letter. I received a disturbing letter from Jeremy accusing the staff and all the other patients of being involved. And now they are also out to him. Could it be real? Or is it all just in his head? It's a story he tells himself, Mr. Carnby. Anything to avoid the truth? Which is? That we're all terribly insignificant. That people mean so very little to one another. That there is no one out to get Jeremy Hartwood because he isn't worth getting. Here we are. Yeah, 연기, yeah, my uncle's not well, Mr. Carnby. I want to make sure he's alright. Then what's my part in this? You couldn't get a cab. I just wouldn't feel safe going alone. Did you bring a gun? Yeah. You think it'll actually come to that? No. But you might need to wave it around depending on how agreeable the staff will be. What exactly are we gonna do when we find Jeremy? I don't know. 자, 인물은 자, 누군가 만나야 돼요. 에드워드 간비 에밀리아 하트우드 캐릭터를 선택할 수 있어요. 여자 캐릭터로 해봅시다. 저렇게 옷이 움직이는데 어 저것도 굉장히 사실적이에요. 옷이, 옷이 Hello? It's so quiet. Where is everyone? There's a big place. Maybe they're on the other side of the house. Stay here. I'll have a look. 자, 자, 챕터 1으로 들어서는데요. 마우스. 마우스로 플레이 가능하고요. 자, 저 엑스박스 패드로 합니다. 자, 왼쪽 스틱. 으로 이동하고요. 오른쪽 스틱으로 사방을 둘러봅니다. 그리고 역시나 십자 버튼 오른쪽 하면 아이템을 꺼내고요. 왼쪽 트리거 버튼 아래 누르면 겨냥을 해서 쏠수 있어요. 오른쪽 아래 일곱 발 있죠. 이제 십자 버튼 위는 포션 같아요. 뭐 역시나 어둠 속에 나올라면 퍼즐이겠죠. 빛 효과가 굉장히 공포스러운데 일단 공포. b i 면에서는 바이오 하자드가 a z a r 다크를 o 라한 게임이에요 i 스템을 도스 게임으로 나 h a d a r d b i o h a z a 에 d Biohazard, b i o h a z a r 바이오 하자드 z a 자 d Biohazard, Biohazard, b A 버튼을 눌러봐요. 열쇠. 그 구성은 뭐 요즘 바이오 하자드랑 비슷해요. 열쇠를 찾아야 돼요. 이제 왼쪽 스틱을 한번 누르면 달려요. 수를 찾아야 되는데 자, 왼쪽 트리거 버튼 을 누르면 이렇게 동그라미가 나와요. 조사할 대상이겠죠? What's this? 뭔가 발견한 그냥. 손전등 얻었어요. 오 주방 정원 열쇠. 자 R 스틱을 눌러요. 우와, 후라시스 키웠어요. 자 이제 좀밝 밝아요. 자, 그리고 왼쪽 트리거 버튼 누르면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좀 줌인 되고요. 바이오 하자드 리. 투 느낌인 나요. 딱. 자, LCL을 사용해볼까요? 맞을까요? 오, 아이템 사용 효과도 바이오 하자드같고요 자, 역시 이런 게임 장르의 원작자답게. 게임 구성 좋아요. 맘에 들구요, 그래픽도 마음에 들어요. 역시나 왼쪽 트리거 버튼 누르면 동그라미로 힌트가 나와요. 조사해야 될 장소를 알수 있는 저 안에 뭔가 있는데, 어, 그냥 열리네. 정원 같은데. 다른 건 조사할 거 없나 봅시다. 첫 느낌은요. 그래픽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분위기에 있어서 현대가 아니라 고전적인 시대로 거슬러 올라가는 원작. 어둠 속에 나올로 1편. 깜짝이야. 이렇게 깜짝놀게 라 하는 요소 게임이 너무 촉촉. 음이 음악에 있어서 굉장히 음악 은스스압을 음산해요. 잘 어울리고요. 대저택의 분위기를 게임으로 정말 잘 묘사했어요. 그리고, 조... 그리고 조작감도 있어서 조작감이 굉장히 좋아요. 엑스박스 패드로 하는데 자, 청소 무열쇠 얻었고요. 조작감도 좋고요. 가장 좋은 특징은 한글화를 지원해요. 그리고 앞으로 전개될 내용이 어떤지 이야기도 흥미롭고요. 저 동그라미가 있죠. 이렇게 힌트를 찾을 수 있어서 편리해요. 하고요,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를 때 트리 버튼 누르면 이렇게 어디로 가야 될지 알수 있죠. 힌트가 나오는거죠 제가 이걸 처음 시작해서 저비탐정을 들여보내야 돼요 정문을 찾아서 약간 힌트가 어시하면 더 재밌을텐데 어, 그러면 시간이 오래걸리기 때문에 포션이에요? 생명력 치료하는거 일단 힌트가 있는 채로 난이도가 좀 높지 않게 어, 선택을 했어요 자 역시나 어둠 속에 나올로답게 책이 있어요. 자 어둠 속에 나올로하면 이 책을 발견하고 책의 내용이 가득해요. 네 이번은 역시 용량 답게 풀보이스를 지원하네요. 자 이거 읽는 재미가 있어요. 근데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미있어 스크롤해서 여러분이 역시. I have started to look for help elsewhere. I pray you tell me if I am going 고양이기로. down a path that you find disagreeable with help from Baptiste and Charlotte. Tanya. Oh. Tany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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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a 자, 이 캐릭터가 자, 식탁을 지나니까 이렇게 쓱 손으로 이렇게 만지는 모션도 와, 굉장히 자연스러운데요? 게임에 공을 많이 들었군요 자, 일단 자 권총 언제든지 쏠수 있게 준비하고요

자, 역시나 퍼즐이 있어요. It doesn't o k 자, 일로 가면 당연히 뜨거워서 안 되겠죠? 아직 뭐안 돼요. 아무 작동이 따로 없고요. 마우스라는 건가? 어, 마우스가 있네. 오. 일단 여기 패스하도록 해서 다시 나중에 와야겠어요. <laughs> 자, 그리고 옛날 집을 잘 묘사했습니다. 자, 그래픽에 있어서 굉장히 최적화도 잘돼 있어요. 그리고 어둠 속에 나올로 1편 도스 게임으로 자, 게임 샀을 때 추억도 돋구요. 원작으로 돌아간 어둠 속에 나올로 여러분도 플레이해 보시기 바랍니다. 초반은 만족합니다. 그리고 퍼즐도 기대되고요 마치 공포 영화 속에 주인공이 된 듯한 느낌을 얻었습니다. 뭔가 원작에서 아, 이, 이런 게 있었으면 좋았겠다 하는 부분이 다 들어갔습니다. 이야기도 풀 보이스로 나오고 그래픽 도 좋고 힌트도 나오고 저 원작은 힌트가 없었어요. 그냥 알아서 해결해 야렸고요 공략. 폰 이런 거 봤어야 됐죠. 오 대저택인데요. Now what's this? 저장을 어떻게 하지? 잭키. 인벤토리 또 있어요. I need the key. The Tarot is 자 p p e a r i n g They go on h 메인 문을 열수 있겠네요. 자 게임은 뭐 다회차도 플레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게임을 엔딩을 봐도 남자 캐릭터로 다시 즐길 수 있는 장점이 있군요. 이 정도 매우 큰 플레이 요소가 됩니다. The Great Depression. President Hoover raises tariffs on over 20,000 imported goods. So, Even to come in here to do. Wait, don't. Yeah. Excuse me, do you know where I can find Jeremy Hartwood? Well, of course not. McCarthy, what are you doing? I told you not to lose sight of the girl. Don't you worry, Mags, I'll find that little rascal. Who are you people? What are you doing here? I'm sorry about all this, but I'm looking for my uncle. His name is Jeremy Hartwood. What are you doing, child? You shouldn't be alone. Go find McCarthy. Who are you? Are you here for the Faye Dodo? Go upstairs now. My name is Emily Hartwood. I, I, I'm, I'm the niece of Jeremy Hartwood. This is Detective Carnby. The police? Why are you here? No, I'm a private investigator. Sorry to bother you. My client's worried about her uncle. He's a patient here at Dresetto. If you don't mind, could you direct us where to find him? No, I can't. Jeremy has gone missing. If you leave your information, I will make sure to contact you. Wait, he ran away? No, he won't leave the house. He's around here somewhere, and both of our orderlies are looking for him. That's unacceptable. Where's Dr. Gray? I want to speak with him immediately. Fine, I'll ask him. Wait here and don't touch anything. 원 o you want to see Jeremy's room? Can you show us? Follow me! 별화되는 부분 같아요 t 가 show you the story. I'm going t 는은 전투에서 살아남아야 하죠 mm. Let's look around, see what we can find. 자 오늘 여기까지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죠 제레미 방에서 단서를 찾아야 합니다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게임놀이터습니다